이재명.
좋습니다. 김기표 의원님, 서미화 국회의원님.
달려 달려. 이쪽 보시고 이쪽이 앞이고 왼쪽 보시고 오른쪽 한번 보시고. 자, 화이팅! 감사합니다. 이쪽으로 가십니다.
부천에 이렇게 인물이 있습니까? 대단한 인물입니다. 우리 김기표 의원님, 우리 시민들을 위해서 한 말씀 해주세요.
부천 시민 여러분, 소리 한번 질러봅시다. 지금은 이제부터 진짜 무능한 대통령의 시대 국민 여러분이 끝장내 주셨습니다. 유능한 대통령의 시대 열어갑니다. 이재명입니다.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국민의 목소리에 아랑곳하지 않던 대통령의 시대는 국민 여러분께서 끝내주셨습니다. 오직 국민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국민의 삶만 보고가는 대통령의 시대가 열립니다. 이재명입니다. 이제 대한민국의 국격을 높여주고 우리의 자부심을 살려줄 대통령의 시대가 열립니다. 이재명입니다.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감사합니다.
네, 우리의 대통령 후보 이재명 후보이십니다.
오로지 국민과 국가의 더 나은 미래와 더 나은 환경을 위해서 힘을 모아야 한다. 포용하고 인정하고 통합해서 함께 가겠습니다. 대통령의 통령인 통치자 통자가 아니고 국민을 크게 통합하는 우두머리, 그 역할을 하라는 것입니다. 통합의 길로 국민과 국가가 더 행복한 그런 세상을 꼭 만들겠습니다.
지금은 이재명!